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광주가 인공지능 중심 도시의 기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육 개월이 지났다는 게 좀 믿기지 않고.
팀원들 수고했어요.
첫 번째 발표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호출 버튼을 추가해서 FastA피아이를 통해 에스엠에스 문자까지 전송하는 기능을 넣었습니다.
좀 자바스크립트나 React 같이 웹 기반의 내용들을 좀 더 배우고 싶어서 웹 기반 인공지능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배운 내용을 활용해서 인공지능 사업에 이바지를 하면서 학원에서 배운 내용들을 제대로 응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예전에는 기획에 치중하고 디자인만 조금 어, 알았던 마케터라면 지금은 데이터를 통한 인사이트 도출이 가능하고 웹 개발자와도 소통할 수 있는 다방면에서 할 수 있는 마케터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인공지능 중심도시 광주에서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의 발전을 위해서 같이 일할 수 있는 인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대한민국의 에이아이 힘이 축적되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
쪽 분야가 처음이어서 어려움이 많았는데 강사님들과 그리고 같은 교육생 동기분들의 친절하신 알려줌으로 인해서 제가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 친구 말처럼 선생님과 이렇게 동기들과 함께 헤쳐나가면서 조금 더 천천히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사이렌 팀과 에이치에스에이치 크루 팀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노인 관련된 시니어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했고, 그게 고령화되는 사회에 저희가 많은 도움을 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뜻깊었습니다.
열심히 달려온 우리 인공지능사관학교 사관생도 여러분, 진심으로 수료식을 축하하고 환영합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사관생도로서의 자긍심과 자존감을 잘 유지해서 에이아이의 선도 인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